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고 지금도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에 하나님을 찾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을 찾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마다 살게 하시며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곳 성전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큰일을 또 행하실 창조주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고 소망하며 감사와 찬송과 기쁨이 넘치게 하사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시고 우리의 무덤을 여시고 우리를 살아나게 하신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가게 하시고 우리로 새로운 피조물이요 새 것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되게 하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과 성령의 맑은 물을 우리에게 뿌려주셔서 회개하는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주사 날마다 죽음을 이기고 주님 안에서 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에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사 돌 같은 굳은 마음을 제거하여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께서 세우신 새 성전이요 교회로 세우신 우리의 심령 속에 모든 미운 물건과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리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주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날마다 예수님 안에서 살게 하사 예수님의 생명과 부활의 증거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더욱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성도의 교회를 통해 온 세상을 완전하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며 지금도 구원과 심판을 행하시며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시는 하나님, 모든 성도마다 모든 교회마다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성도와 교회 안에서 완악한 말과 행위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하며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는 악함이 성도 안에 교회 안에 조금 더 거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거짓을 분별하고 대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고 외치는 거짓 그리스도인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무례하고 교만하고 망령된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거짓 예배와 거짓 믿음에 모든 오래되고 악한 습관에 스스로 속지 않게 하시고 진리를 대적하고 성령을 훼방함으로 자신도 구원에 이르지 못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모든 어둠과 죽음에서 우리를 깨우사 일으켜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이 되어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기다리오니 말씀의 권능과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를 부어주사 우리의 믿음을 더욱 온전케 하시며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새힘교회와 온 땅을 위해 기도하오니 주님께 피하는 자요 구원받는 자요 남은 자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자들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시며 새힘교회를 통해 말씀의 샘이 흘러넘칠 때에 복음 곧 진리의 말씀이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힘을 다하여 수고하시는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주님의 손으로 붙드사 강건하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모든 위험에서 지키시고 속히 건져주사 해함도 상함도 없게 하시며 이기고 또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작도 마침도 할렐루야이며 우리의 모든 방법과 과정도 할렐루야 아멘임을 고백하며 이 모든 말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